요것이 이제 우리 밀알 청년들이랑 요번 주에 만드는 작품이에요. 어, 뭐 난초도 아닌 것이 뭐 야리꾸리 알록달록 어, 꽃밭입니다. 꽃밭. 그래서 이제 어, 이번 주에 이제 만들었는데, 요거 이제 만드는 거 이제 varnish 칠해서 음, 다음 주에 이제 가져가요. 이거 varnish 안 칠하면은 이게 이제 밀가루 풀로 한 거라 물이 닿는다든가 그러면 어, 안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varnish를 칠해서 이제 코팅을 해 놓으면 물이 닿아도 한번 그냥 쓱 닦아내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찻잔으로 써도 되고, 뭐, 어, 다과를 담는 그릇으로 써도 되고, 어, 그렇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커피를 커피 받침을 써도 되겠죠? <laughs> 이거 우리 영광이가 색칠한 건데, 만드는 건데, 네, 이렇게 커피잔을 놔도 되고 다과를 놔도 되고 꽈자 같은 거 놔도 되고, 네, 뭐 하면 되죠. 자, 요거는 누구 거냐? 킴벌리 거, 요거 킴벌리 거. 그다음에 요거는 요거 누구 거야? 선호, 어 성호, 성호 거, 성호 거. 요거는 피터, 피터 거. 요거는 어, 경 거, 경 거. 그다음에 요거는 민용이 거. 아, 우리 민용이는 어, 찢는 게 잘 안 돼가지고 가위로 잘랐어요, 꽃잎을. 어, 찌, 가위질은 되게 잘하네. 자, 요거는 나연이 거, 나연이 거. 그다음에 요거는 혜준이 거, 혜준이 거. 요거는 누구 거야? 조셉? 어, 조셉. 조셉 거. 요거는 종빈이 거. 자, 이렇게 해서 어, 아홉 개의 어, 어, 멋있는 한지 작은 쟁반, 다과 쟁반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이쁘다. 그죠? 모아놓으니까 이쁘네. 어, 이 한지는 아이 참 너무 재밌어요. 이게 이거 재밌는 거예요. 엄청 재밌어요. 한지는. 어, 찢어붙이기 우리 학교 다닐 때 많이 했잖아요. 그거 마냥 이렇게 찢어붙여서 무늬를 낼 수도 있고 또 모양을 낼 수도 있고, 어, 아주, 아주 무궁무진합니다. 한지공예는. 그리고 한지 하면 참 좋아. 아무튼 이 한지공예 하면서 이제 우리가 그동안 구 주 동안에 걸쳤던, 어, 그 밀알, 어, 성인 그 서머 캠프를 우리가 이제, 어, 마쳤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잘 마치고 아무 사고 없이 잘 마친 것이 참 감사이고 은혜였습니다. 자, 이제 영과 양 청소하고 우리는 이제 또 이제 하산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